십오억 사천이백만 세제곱킬로미터의 바다, 천육백만 제곱킬로미터의 사막, 구천구백만 제곱킬로미터의 정글과 황무지, 지구의 절반을 가리는 어둠, 그리고 육십사억 오천삼백만 명의 사람들이 살고 있는 오억 천사백만 제곱킬로미터의 지구를 더 가치 있게 만드는 방법은 없을까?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지구의 가치를 높이는 기술, 두산중공업.
빛이 없는 세상에 빛을 전합니다. 자연의 한계를 극복하고 어둠을 밝히는 기술. 두산중공업이 있어 세상이 더 환해집니다.
세계 각지의 우수한 성능과 기술의 발전소를 공급해온 두산중공업은 설계부터 제작, 설치, 시운전까지 전 공정을 책임지는 이피씨 방식으로 발전소를 공급하는 세계적인 발전 플랜트 전문 기업입니다. 또한 터빈 발전기를 비롯한 발전소의 핵심 구성품들을 소재부터 완제품까지 모두 생산할 수 있는 세계적 수준의 제작 능력을 갖추고 있으며, 친환경 복합화력발전소의 핵심 기술인 배열 회수 보일러 분야에서 세계 일 위의 공급업체입니다. 영국의 두산 밥콕을 통해 보일러 엔지니어링 분야의 원천 기술을 갖고 있는 두산중공업은 미래 친환경 기술 개발에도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빛과 에너지에 관한 모든 솔루션, 두산중공업에 있습니다.
가장 믿음직한 약속이 있습니다. 안전하고 깨끗한 세상을 만들어가는 기술. 두산중공업이 있어 미래는 꿈이며 희망입니다.
가장 안전하고 친환경적인 발전소로 재평가받으며 새로운 르네상스 시대를 맞고 있는 원자력 발전. 두산중공업은 우리나라의 모든 원자력 발전소를 건설한 대한민국 원자력 역사의 주역입니다.
약 백만 개의 정밀 부품으로 완성되는 원자력 발전 분야에서 두산중공업은 고도의 설계 기술과 고품질의 제품 생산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두산중공업은 원전 종주국인 미국과 세계 최대 시장으로 부상한 중국 등 해외 원자력 주기기를 수출해 청정하고 안전한 원자력 세상을 열어가고 있습니다.
불모의 사막을 녹음의 도시로 바꾸고 바닷물을 생명수로 만드는 기술. 두산중공업이 있어 지구는 더 아름다운 세상이 됩니다.
두산중공업은 세계 담수 시장의 사십육 퍼센트를 점유하고 있는 세계 일 위의 담수 플랜트 공급업체입니다. 두산중공업이 세계 처음으로 개발한 one module 방식은 축구장 크기의 담수 증발기를 일체형으로 조립, 운반하는 기술로 담수 플랜트를 세계에서 가장 빨리 건설할 수 있는 신기술입니다. 알오 방식의 담수 플랜트 원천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미국 두산 하이드로 테크놀로지와 함께 엠에스에프, 엠이디 등 모든 타입의 담수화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계절별로 담수화 방법을 달리해 경제성을 극대화한 하이브리드 방식을 세계 최초로 개발한 두산중공업은 두바이의 담수 알앤디 센터를 설립해 미래 첨단 담수화 기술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두산중공업의 담수 플랜트가 사막을 녹지로 바꾸고 있습니다.
쇳물이 기술과 만나 세계 일류의 제품이 탄생합니다. 가장 거대하면서 섬세한 기술로 두산중공업은 세상의 모든 기초를 만들어갑니다.
거대한 백 톤 전기로와 성인 이십만 명의 몸무게와 맞먹는 만 삼천 톤 프레스는 두산중공업의 주단조 설비가 세계 최고임을 말해줍니다. 두산중공업은 발전 설비 소재를 비롯해 워크 롤, 금형 공구강, 크랭크샤프트, 선미재 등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세계 일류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또한 루마니아 아이엠지비를 통해 세계적인 주단조 기업으로 더 큰 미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산과 바다에, 사막에, 황무지 위에 꿈과 희망을 건설하는 기술. 두산중공업은 오늘도 새로운 세상의 밑그림을 그려갑니다.
세계 어디에라도 어떤 건축물이라도 두산중공업이 건설하지 못할 것은 없습니다. 두산중공업은 각종 플랜트를 비롯해 고도의 건축 토목기술이 요구되는 국가기관시설과 도로, 지하철, 고속철도 등 사회 간접자본, 업무, 의료, 체육시설, 그리고 주거시설 등을 건설하고 있습니다. 두산중공업의 첨단 기술이 세계 물류를 옮기고 있습니다. 두산중공업은 부산 신항만을 비롯해 싱가포르항, 미국 잭슨빌항, 중국 대련항, 아프리카 모리셔스항까지 지구 곳곳에 항만 하역 설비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행복한 미래, 깨끗한 미래. 두산중공업은 미래를 생각하며 환경을 지켜갑니다.
인류가 꿈꾸는 그린 발전소와 청정에너지, 무공해 플랜트, 두산중공업이 실현합니다. 최고의 전문 인력으로 구성된 기술연구원은 유해물질 배출을 크게 줄인 친환경 발전소와 풍력, 연료전지 등 신재생에너지 분야 연구를 통해 세상을 더 맑고 푸르게 지켜갈 것입니다. 사람의 성장이 사업의 성장을 이끈다는 철학으로 선진 피플 프로그램과 인재 육성 프로그램을 통해 미래를 이끌 글로벌 인재를 육성하고 있습니다. 기업으로서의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두산중공업은 캄보디아와 독도에 담수 설비를 무상으로 기증하는 등 세상의 모든 이웃들과 행복을 함께 나누고 있으며 스포츠 및 문화사업 육성을 통해 우리의 삶을 더 풍요롭고 가치 있게 지원하고 있습니다. 두산중공업은 주어진 세계에 만족하지 않습니다. 지구를 더 가치 있게 만드는 기술로 더 넓은 세계를 개척하며 기술의 혜택을 전하고 있습니다. 인류를 꿈꾸게 하는 소중한 기술.
더 행복한 미래를 여는 위대한 기술. 세계가 우리에게서 답을 찾고 있습니다.
That's the global idea.
지구의 가치를 높이는 기술. 두산중공업.